갑오징어하고 좀 틀려 맛이.
음, 쫀득쫀득하네.
괜찮죠?
음,
찰지다.
예.
음.
응? 찰져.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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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지다가 맞아. 아, 그 말이 맞아. 좀 아쉬운 거는 여기서 한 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만 넘어가도 이것도 맛있긴 한데.
너무 큰 거보다 요 사이즈가 제일 맛있어.
예. 아, 진짜요?
크면 좀 뻣뻣해.
음. 와, 그리고 한 접시 딱 나오네요.
그러니까 다 맞춰서
아, 키.
한 접시 넘어.
예.
비싸게 맞춰지.
오. 우리 또 깡조사 수복 형님이라고 있거든요.
음.
그 형님이 채 썰기 했는데 채 썰었는데 회가 붙어서 나오거든. <laughs> 형이 썰었는데.
저기 틀리지.
예. 회끝. 자, 백화, 백화신요. 와. 현섭 형님은 회 뜨실 때 매달아 놓고 하잖아요. 대, 대, 맞죠?
음.
대물은.
매달놓고 뜬다.
예. 짜잔.
자, 중요해. 그거는.
짜잔. 자, 이게 뭡니까?
음, 삼치조림, 삼치조림이에요.
삼치? 삼치 조림이요?
네. <laughs>
그, 나 진짜 삼치 처음 먹어봐요. 그러니까 구이는 먹어봤는데 조림은 처음.
삼치 무청조림.
와, 무늬회에다가 삼치 조림에다가 미쳤다.
여기 보세요.
예. 자, 짜잔. 우리 현섭 형님이 오늘 무늬오징어 짝퉁 우리 회로 먹다가 그거랑 와, 미쳤어 형님.
다리
버터구이, 버터구이.
다리 버터구이.
와, 주부습진, 주부습.
아니, 진짜 아니라 이거는 저 제빵한테 물린 거.
와, 와, 예. 아, 진짜요? 흑, 형님 감사합니다.
어, 제빵한테 물렸어.
형님 잘 먹겠습니다, 형님.
맛있게 먹어.
예, 형.
음. 야, 뭐.